수2 그 3강 뭐더라? 미분계수와 <laughs> 도함수 대표 유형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1번부터 들어갈게요. 뭐 평균 변화율은 뭐 그냥 두 점 사이의 기울기죠. x의 값이 1부터 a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우리 5다. 그럼 x좌표가 1이면은 와우, 왜 이렇게 크냐? 잠시만요. 1, 여기다 1 넣어. 그러면 F1은 얼마야? F1은 1 마이너스 2 플러스 5. 그럼 4네. 그러니까 1,4와 a, a를 집어넣으면 y좌표는 a 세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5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5다. 평균 변화율은 그냥 두 점 사이의 기울기예요. 그래서 x끼리 뺀 것분에 y끼리 뺀 거, 요게 이제 5여야 된다 이거죠. 그럼 1분의. 그러니까 고등수학에서 많이 쓰는 스타일이죠. 이렇게 분수끼리 갖다 나오면 x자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곱한 거랑 얘네들이 곱한 게 같다. 그래서 얘네들이 곱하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은 얘네들이 곱하면 5a 마이너스 5. 그럼 또 a로 된 3차 방정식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넘기면은 7a 플러스 6은 0. 그러니까 3, 4차 방정식은 기본 풀이 방법은 조립제법이죠. 조립제법. 근데 고2부터는 보통 1이나 마이너스 1로 굉장히 많이 돼요. 1이냐, 뭐 1로 해볼까요? 1, 1로 될 것 같은데. 1, 1, 1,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나머지가 0이 나왔다라는 건 인수분해 되죠. 그럼 이게 1이면 a 마이너스 1, 상수 1차, 2차. 그러니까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은 0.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그러니까 a 값은 1 또는 마이너스 3 또는 2인데 a가 1보다 크대요. 그러니까 뭐 2만 답이 되겠네. 자, 넘어가자. 유형 2번. 여기 2차 함수가 있는데 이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이거 구해야 되죠. 아, a에서 미분계수가 뭐다? 같다. 그러면 일단 평균 변화율부터 구하자. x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서 y값 구하면 3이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3. 그 다음에 4까지 변한다. 4, 그럼 4를 또 구하자. 4 넣으면 4, 4, 16 빼기 8인가 8. 그러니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바로 평균 변화율이죠. 평균 변화 x좌표끼리 뺀 것분의 y좌표끼리 뺀 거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5, 그러니까 1. 평균 변화율이 1이네. 근데 이게 a에서 미분계수. 그러니까 a에서 미분계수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f prime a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미분법 배운 학생들은 당연히 굳이 여기서 미분계수로 하지 말고요. 미분법으로 하세요. f'x라는 거는 얘 미분한 거니까 2x-2죠. 여기다 a 넣은 거. 그러니까 f'a는 2a-2인 거죠. 요게 뭐와 같다? 1과 같다. 그럼 a 값이 뭐 나오겠지, 당연히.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고요. 미분법은 꼭 숙지하고 있어야죠. <clears throat> 자, 유형 3번. F'2가 6이다. 이게 h 2개짜리 미분계수죠. 그래서 이거 이제 정석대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 이제 요령으로 해야지. 자, 이거 prime으로 바꾸는 방법은 h의 계수가 여기 1이죠. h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지. 중간에 빼기가 있죠. 그럼 이렇게 빼고, 근데 여기에 2니까 f'2가 되고, 여기 근데 이제 3이 있네요. 그러니까 3으로 나눠줘. 이게 요령이죠. 자, 이거 모르는 학생들은 뭐 개념 원리나 뭐 개념서 같은 거 찾아보면 다 있는 내용이니까 이게 빨리 바꾸는 방법이죠. 이 분자 쪽에 h가 두 개 있을 때. 그래서 이걸 처리하면 3분의 2 f'2다. 근데 이게 6이니까 6 넣어서 마무리 해주면 된다. 정석은 여기다가 뭐 마이너스 f2 플러스 f2 껴넣는 방법인데 그거는 뭐 해보면 되는 거고요. 자, 유형 4번으로 가자. 미분계수 중에서 이게 x세제곱이 여기도 x세제곱으로 바뀌어야만 f'1이 되지. 그래서 limit 위에 거 기준으로 맞추는 거다. x가 1을 향해 갈 때 x-1분의 여기 fx 세제곱 마이너스 f1 있어. 근데 이게 f'1이 되려면 여기가 x세제곱, 여기 x세제곱, 여기 1이면 이렇게 맞춰줘야 되죠. 근데 x세제곱인데 여기도 x세제곱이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곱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분모 분자에 모두 곱하자. 분모 분자에 곱하자 이거지. 그러니까 이건 실제 뭐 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왜 이걸 곱하냐? 이렇게 둘이 곱해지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이 되니까 그런 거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붙는 거지. 그럼 요게 뭐가 된다? f'1이 되는 거죠. f'1. 그리고 여기다 1 들어가니까 이건 뭐 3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유형 5번 갑시다. 5번. 이 문제는 뭐 그냥 외워서 풀어야 되는데 f x 플러스 y라는 게 나오면, 수학 문제 풀다가 fx 플러스 y라는 게 나오면 무조건 이거 쓰는 거죠. 이 f prime a는 미분계수 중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거를 반드시 쓰는 문제다라는 거. 그래서 fx 플러스 y라는 게 나오면 f prime a를 이렇게 다 바꿔서 풀어라. 그냥 정해져 있죠. 그래서 여기 f prime 2와 f prime 2를 이렇게 바꿔서 풀면 그냥 답이 나와요. 그래서 f prime 2부터, 그러니까 외워서 푸는 거지 이건.
f'2를 미분계수로 나타내면, 그러니까 극한으로 나타내는 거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2 플러스 h 마이너스 f2 이렇게 되네요. 그럼 여기 2 플러스 h니까 여기 2와 h로 바꿔서 요 룰을 적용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여기 이제 적용하는 거죠. 요 룰을 f2 플러스 fh 마이너스 1 빼기 이제 요거 f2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쇽쇽쇽 없어지고 이거 처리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그렇죠. 이렇게 되네요. 그냥 f2 이거 쇽쇽 없어지는 거야. fh 마이너스 1. f'2가 1이니까 이게 이제 1이라는 사실을 알아낸 거죠. 여기 1이라는 사실을 알아냈다. 그 다음 이제 f'1도 또 요걸로 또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쓸 건데 조금 지우고 공간이 없어서 지워줘라. 자, 그래서 f'1도 이 미분계수로 나타낸다. 그럼 f'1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것도 1 플러스 h니까 이 룰을 적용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1 플러스 fh 마이너스 1 마이너스 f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 또 없어지네? 그럼 이게 끝내는 얘네? 그러니까 얘도 1인 거죠. 이렇게. You got it? 자, 넘어갑시다. 유형 6번 넘어가자. 그래서 이제 뭐 미분이라는 게 끝내는 접선의 기울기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이 확실해야죠. 아, 미분이라는 거는 함수에서는, 그러니까 그래프에서는 뭐다? 접선의 기울기다라는 거죠. 접선의 기울기. 과학에서는 순간 변화율, 뭐 그래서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 순간 변화율은 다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f'a와 f'b, f'a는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접선. B는 이렇게 접선. 그러니까 이제 A가 더 이렇게 가파르겠죠. 그러니까 이거 틀렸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볼록일 때 이런 걸 이제 위로 볼록이라고 하는데, 위로 볼록일 때 여기 이제 A 지점이라고 여기 B 지점이라고 하면 이 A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 위로 볼록일 때 B 지점의 접선의 기울기보다 더 가파른 거죠. 얘는 틀렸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양변, 이 B-A가 지금 양수거든. B가 더 크니까. 그래서 양변을 B-A로 나누면 이제 이게 1이 돼요. 그럼 이건 뭐다? 두 점 사이의 기울기인 거죠. 이 A와 B 사이를 이 두 점을 연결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여기 기울기가 1이면 여기 기울기가 1이잖아. 그러니까 얘보다 기울기가 작냐? 그렇죠. 얘보다 기울기가 완만하죠. 그러니까 맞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여기 이제 0이 숨어 있다고 봐야 돼. 이렇게 0, 0, 0, 0, 0, 0. 그러면은 이건 뭐냐면 A, FA와 0, 0 사이의 기울기, 이제 이거를 의미하는 거죠. 이거. 그 다음에 얘가 의미하는 건 0, 0과 B, FB 사이의 기울기 요거죠. 요게 더 가파르지? 틀렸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기하학적으로 푼다라고 하죠. 그림 보면서. 그러니까 여기선 다 기울기 개념을 물어보는 거지. 그 다음에 유형 7로 갑시다. 볼게요. 이래서 미분 가능한 것만 골라봐라. 그러니까 이래서 뭐 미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래서 미분 가능하려면요, 당연히 연속이어야 돼. 그리고 꺾인 점이 아니어야 되는 거죠. 꺾인 점. 그래서 뭐 이 다항함수는 특징이 있죠. 정구간에서 연속이고 뭐다? 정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건 뭐 당연히 맞는 거고, 분수함수는 얘는 지금 1에서 함수값이 존재 안 해요. 그럼 1에서 불연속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불연속이면 미분 가능하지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함수를 정의할 때 함수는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누죠. 이제 연속인 함수냐, 연속인 함수냐, 연속이 아닌 함수냐. 근데 연속인 함수에 또 이런 게 있는 거죠. 미분 가능하냐, 미분 가능하지 않냐. 그래서 연속이 아니면 아예 미분 자체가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알면 좋은 게, 연속이면 다 미분 가능하냐? 그건 아니고, 연속인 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들은 꺾인 점이 있는 거죠. 이렇게 뭐 이렇게 꺾인 거, 꺾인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데서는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자, 얘가 이제 이래서 미분 가능하냐? 그럼 이거를 이제 미분 계수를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는 그래프 잘 쓰는 애들이 수학하기가 굉장히 유리해요. 그래서 이거를 얘를 먼저 그려보자 이거죠. 요거를. 그럼 이걸 이렇게 하면은 얘는 x절편 0과 1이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생긴 거지. 0과 1에서 뭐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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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거지. 근데 여기 뭐가 붙었어요? 절대값이 붙으면 x축 밑에 있는 게 위로 튀어 올라오죠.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거. 근데 얘는 이러면은 1에서 연속이긴 하지만 꺾인 점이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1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한 건 아니다. 이렇게 그래프로 풀면 훨씬 쉽게 풀 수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이거 미분계수 정의 쓰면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그래프 잘하면 편하다. 자, 유형 8번. 무슨 문제냐? 뭐 굉장히 쓸데리 없는 문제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뭐 그냥 한번 볼까요? Fx 제곱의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fx제곱을 gx라고 놓고 gx의 미분계수를 썼다. 근데 gx라는 게 이거니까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뭐를 이렇게 묶어냈구나. 여기서 뭘 묶어냈냐? Fx제곱 빼기 fx제곱, 이거 합차꼴이네. 그치? 합차꼴이니까 fx 플러스 h 더하기 fx. 그러니까 수학에서 뭐 이렇게 제곱 빼기 제곱 나오면 무조건 합차꼴이죠.
뭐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h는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니까 h를 한쪽에다 붙여야 되는데 미분계수 스타일이 얘니까 여기다 이렇게 붙인 거지. 그러니까 가는 이거고요. 나는 얘인 거죠. 그러면은 얘는 f prime 뭐 x가 되는 거고 얘는 뭐 h가 0으로 들어가니까 이것도 fx가 fx니까 뭐 2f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다다. 뭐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 내용이긴 한데 뭐 이렇게. 유형 9번 가보자. 여기서 이제 미분법 쓰면 되는 거지. 그래서 수2에서 쓰는 미분법이 뭐 별게 없죠. 다양함수를 미분하면 n이 앞으로 내려오고 차수가 줄어든다. 그리고 둘이 곱한 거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한다. 그 다음에 겉미분, 속미분 정도 알면 되죠. 이게 이제 실제는 합성함수의 미분인데 그거는 근데 이것도 그냥 미리 알면 좋지. 3이 앞, 얘처럼 이제 미분한 거죠. 3이 앞으로 내려오고 차수가 줄어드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이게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이 속을 미분한 걸 곱해줘야 된다. 이 세 개만 알면 돼요. 수2에서는 이제 이건 합성함수의 미분인데 정확한 용어. 그래서 f prime x를 구하면은 이 3이 앞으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x제곱, 여기도 2가 앞으로 내려오니까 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이놈의 끝. 자, 유형 10번 가보자. 아, 이게 곱의 미분이죠. 곱의 미분. 그래서 fx를 미분하면 앞에 거 x 플러스 1 미분하면 어차피 1이잖아요. 그러니까 1이고 요거 놔두고 헷갈리면 다 전개하는 거죠. 더하기 이번에는 앞에 거랑 뒤에 건 놔두고 x 플러스 2 미분하면 1이 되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미분하는 거죠. 앞에 거 두 개 놔두고 이렇게 놔두고 이 x 플러스 3 미분하면 이제 1이니까 그 다음에 0 넣으면 끝. 이렇게. 그 다음에 유형 11 가볼게요. 이것도 h 몇 개짜리? 또 두 개짜리. 그러면 또 요령에 의해서 여기 계수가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이네. 그래서 1에서 마이너스 2를 여기 빼기니까 빼기 이렇게 해주고 요게 1이니까 f prime 1, 여기도 뭐 1이니까 뭐 건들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 f prime 1을 구하라. 그러면 f prime x를 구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4x. 그래서 f prime 1 구하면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끝. 자, 유형 11호 가볼게요.
뭐 AB를 구하라고 하면 A와 B로 된 식을 두 개 뽑아야 되죠. 봐봐. 일단은 여기 극한 문제 풀 때는 항상 꼴을 확인해야 돼. 여기 1런 값이 0이면 여기 1런 값도 뭐 해야 된다. 그래서 0분의 0꼴이야만 수렴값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F1은 0이다. 근데 F1이 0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미분계수로 바꿔치기 할 거예요. limit x가 1을 향해 갈 때 x-1분의 여기 fx, 어차피 f1이 0이니까 이렇게 넣어도 상관이 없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게 미분계수 형태가 맞는 거죠. xx11. 그러니까 f'1은 2다. 그래서 여기서 힌트를 이렇게 두 개를 내가 뽑아낸 거지. 그래서 이걸 ab로 된 식으로 만들어서 끝내버리자. 여기다가 이제 1 넣은 게 0이래. 1 넣어. 그러면 1 플러스 2a 플러스 b 마이너스 2b는 0. f prime x부터 구해야 되겠구나. f prime x는 3x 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b. 여기다 1 넣은 게 2래요. 1 넣은 게 2. 그럼 1 넣으면 3 마이너스 4a 플러스 b는 2. 그럼 ab로 된 식이 몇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왔으니까 연립해서 마무리하면 된다. 자, 유형 13번으로 갑시다. 위라는 점이 나오면은 대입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 x좌표, y좌표니까 x에다 1 넣으면 y값은 1이다. 그래서 1은 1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f prime 1을 의미하는 거죠. 그게 마이너스 3이래요. 그러니까 이걸 f prime x를 구하면 3x 제곱 플러스 a, 여기다 1 넣은 값이 접선의 기울기인 마이너스 3인 거죠. 그러니까 1 넣으면 3 플러스 a가 마이너스 3이다. 그럼 여기서 ab 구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유형 몇 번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자, 마이너스 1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자동으로 연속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미분 가능하면 이 fx는 마이너스 1에서 뭐다? 연속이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고 마이너스 1에서 미분 가능한 거죠. 그래서 원래 정석은 연속이려면 뭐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야 되고, 얘는 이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를 극한으로 푸는 게 정석이긴 하나, 여기 있는 애들이 다항함수기 때문에 쉽게 푸는 방법이 있죠. 다항함수는 특징이 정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함수값이나 좌극한 우극한이 동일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려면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은 게 같다 이렇게 풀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은 게 같다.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a 플러스 3은 마이너스 1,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깜짝이야 1 마이너스 b. 그럼 ab로 된 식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걸 미분을 해.
다항함수 때문에 이렇게 풀 수가 있는 거지. 왜냐면은 우리가 배운 함수들이 대부분 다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함수들만 집중적으로 배워요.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함수들이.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미분 가능하면 이렇게 미분해놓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은 값이 또 같으면 된다. 그냥 이렇게 풀면 끝인 거지. 왜 그러냐면 우리가 배우는 함수들이 보통 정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여기 AB로 된 식을 두 개 뽑았으니까 이거를 연립해서, 그러니까 가감하든지 대입해서 풀면 된다. 우리가 배운 함수들 생각해보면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 분수함수, 무리함수. 그 분수함수는 뭐 분모가 0이 되는 데서 불연속이긴 하지만 그 외에는 다 연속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 지수함수, 삼각함수 뭐 이런 거 다 연속함수들이니까 대부분. 그 다음에 유형 15 가자. 고등학교에서 다항식을 나눈다, 뭐 나머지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뭐 만드는 거예요? 나머지 정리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정리란 나누어지는 수는 나누는 수. 근데 나머지 정리에서 목에 별 관심이 없어요. 보통 qx라고 놓고 이게 2차식이면 나머지를 몇 차로 근데 나눠 떨어지니까 이게 끝이네. 나머지 정리 핵심은 이게 항등식이기 때문에 이게 0 되는 x값을 대입하면 보통 끝나잖아요. 그래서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5는 0. ab로 된 식을 하나 구했죠. 근데 ab를 구하려면 ab로 된 식이 하나 더 필요하거든. 그래서 여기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은 양변 미분해서 x에 관한 식을 하나 더 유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양변 미분하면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는 여기선 곱의 미분 써야 되겠죠. 이거 미분하면 2x 플러스 1 qx 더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 q prime x. qx는 모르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또 x에다 뭐 넣자? 마이너스 1 넣자. ab로 된 식을 하나 더 뽑으려고. 그럼 여기다 넣으면 이렇게 되네. 근데 어차피 여기 마이너스 1이 다 들어가긴 하는데 이것도 0 되고 여기 0 되니까 이렇게 0. 그럼 ab로 된 식을 몇 개 구했다? 두 개 구했다. 그래서 연립해서 마무리하면 된다. 자, 이제 이게 지금 일단은 극한이 나오면 잘 모르겠다 싶으면 꼴을 먼저 확인해야 돼. 여기 1런 값이 0이잖아. 그럼 여기 분자에도 1런 값이 얼마야 된다? 0이어야 된다. 왜냐하면 0분의 0꼴이어야만 수렴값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0이 아닌 수렴값이 존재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k를 구하면 k는 얼마다? 3이다. 그러니까 극한에서는 분모 분자 중에 하나가 0이면 나머지도 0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단순해요. 그래서 k가 3인 걸 알아냈어. 그럼 문제가 이제 limit x가 2를 향해 갈 때 x-1분의 x의 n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10 5다라고 바뀌었죠. 이제 k는 나왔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0분의 0꼴이니까 원래는 인수분해하여 약분해야 되는데 이게 n차라서 인수분해 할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제 특이한 방법을 쓰는데 이게 이걸 미분계수처럼 바꿔버릴 거야. 미분계수도 왜냐면 0분의 0꼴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x의 n제곱 마이너스 3을 fx로 치환하는 거지. 그럼 봐봐. 여기서 f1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니까 이 플러스 2는 마이너스 f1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문제를 바꿔치기 하면 limit x가 2를 향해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요걸 지금 fx로 치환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fx, 와우, 왜 이래. 오늘 펜이 말을 안 듣네. fx 그리고 요 2는 마이너스 f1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랬더니 요게 미분계수의 정의에 해당되는 거죠. xx1, 2. 그러니까 f'1은 15다. 근데 우리가 fx를 얘로 잡았거든. 그래서 여기서 f'x를 구하면 n 곱하기 x에 n-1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거기다 1 넣은 게 15래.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1의 거듭제곱이 1이니까 n은 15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좀 재밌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로피탈 정리 써도 되는데, 로피탈 정리는 뭐냐면은 극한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나 0분의 0꼴이 나오면 분모 분자를 미분한 값도 극한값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미분해서 1 넣어서 풀어도 돼요. 요령이죠, 로피탈 정리는. 편하긴 한데 쓰지 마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유형 17번 보자. 수학에서 이렇게 차수를 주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fx가 2차 함수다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멘트예요. 그래서 근데 모르는 거지. 그래가지고 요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일단 성립한데, 그럼 항등식인 거죠. 항등식. 그래서 이제 fx를 세팅해서 그냥 풀면 돼요. 자, fx를 세팅하자. 근데 2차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세팅하자. 그러면 f'x는 2ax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항등식이니까 요 항등식을 써먹기 위해서 이제 집어넣을게요. 그럼 x 플러스 2 곱하기 f'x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빼기 fx, 이거 빼면 뭐 이제 이렇게 요거랑 이제 얘랑 얘랑 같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 뭐 다 정리합시다. 이렇게 하면 이제 좌변을 좀 집중적으로 정리하자. 2ax 제곱 이렇게 하면은 bx 이렇게 하면은 4ax 이렇게 하면은 2b. 좌변만 좀 집중적으로 정리할게요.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그래서 좌변 정리했더니 ax 제곱 이거 없어졌네. 4ax 플러스 2b 마이너스 c 이렇게 됐네. 이게 이제 얘랑 같다 이거죠. 항등식이니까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a는 3이네. A가 3이면 딱 맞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2b 마이너스 c는 여기 상수항이 없으니까 0이네. 그래서 요게 나왔는데 이제 bc를 이거 써보면 된다. f prime 마이너스 1이래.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자. 그럼 f prime 마이너스 1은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b. 근데 이제 요게 얼마다? 1. 그럼 요게 1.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되면 여기다 3 넣으면 마이너스 6이니까 b는 7. 여기다 7 넣으면 10까지 나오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2차 함수라고 줬으니까 세팅해서 풀면 된다. 그리고 모든 x에 대해서 이 등식이 성립하니까 항등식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미분계수와 도함수 파트 이제 대표 문제 강의 끝낼게요.